아빠, 800, 어제 얼마에 끝났지? 814?
11.
811? 팔 거야, 이제? 팔아?
한 10개만 팔까?
10개만? 왜 그냥 팔려면 다 팔아?
다 팔고 뭘.
어? 아쉬워?
다 팔면 아쉽지.
아, 나는 근데 좀 아빠 그냥 돈 굳이 필요하지 않으면 나는 안 팔았으면 좋겠는데, 근데 또 이제 아빠 또 워낙에 또 너무 오래 기다리기는 했지. 지금 보니까 수익 한 30% 되는 것 같던데?
한 13개만 팔까?
13개?
어.
13개 팔면 뭐 1300만 원? 뭐하게?
엄마, 엄마 그거 해주고, 남는 것도 다시 뭐 어떻게.
어. 아, 어제 아빠 할리 데이비슨 가가지고 오토바이 사가지고 타고 올라간대. 그거 <laughs> 테슬라 판 돈으로.
어, 할리 데이비슨 중고로 살 수 있겠는데 아버지 그거?
그러니까 천만 원이면 사잖아.
어.
아빠 그래서
천 원, 천 원 오백 개면 사지 않아.
응.
응 그거 갖고 사가지고 타고 올라간대. 추천 그거 타고 간대.
너 엄마가 그러더라. 돈 벌어 타고 다니라고.
엄마 오토바이 사래? 사도 된대?
어 진짜요?
그, 와, TV에 그, 저, 산오라만가 뭐 그 프로에 보면은, 어, 산오라면, 그거 보면은, 저 경북 고령에 있는 부부가 농사를 짓는데, 이 양반은 오토바이 그 하나, 할리데이가 하나 있어.
사노라면? 어, 어, 어.
있는데 또 나가더니만은, 동네, 동네 후배 녀석이 이거 형님이 타야 된다 하면서 싸게 줬다 하면서 타고 들어온 거야.
사왔어? 아 진짜? 그게 그렇게 막 그냥 막 살만한 가격이야?
아니지.
비싸잖아.
새 차 그거 한 살라 하면, 이거 혼다 같은데, 그것도 미천만 원 줘야 될 것 같은데. 그래 와가지고 신나게 잘 타고 다니더라. 엄마랑 같이 그걸 봤거든.
어.
보니까 하는 얘기가 돈 벌어 타고 다니.
타래? 아 그래?
음. 어, 그 그때 알아봤던데 그거 할리 데이비슨 기본 가장 기본이 그럼 지금 충분히 지금 테슬라 수익으로 사실 수 있- 있겠네.
아니야, 지금 쓸만한 거 뭐 한 천한 칠백개만 사는 것 같아. 그건 뭐, 뭐, 뭐.
아니 <laughs> 나 참나 진짜 어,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.
그건 지금 철이 다 갔잖아, 이제.
<laughs> 남자들이란 우리 70이 70이라도 이렇게 철이 안 들어.
야, 너 이모부도 그 할리, 할리 타고 다니는 게 꿈이라는데, 이모부.
누가? 누가? 김천?
그래.
선비님께서? <laughs> 김선비님께서? 하여튼 오늘 팔아?
한 열 개, 열 몇 개 팔아.
근데 원래 아빠가 730인가 그때부터도 이제 막 팔까 말까 했는데 진짜 오래 버티긴 했지. 근데 잘 버텼지 뭐.
그치 결국 안 팔았으니까는 지금 810대까지 왔잖아.
어, 그치. 어, 잘 팔았, 아니, 잘 버텼지 뭐. 근데 아빠 두면은 계속 오를 건데, 나는. <laughs> 그 10개, 한 열 몇 개만? 그래. 그래. 나 아빠는 어차피 뭐 스윙으로 한 거니까, 굳이.
음, 음,
아빠 뭐 이거 막 10배 벌어서 뭐 할 것도 아니고. 어. 그래, 그럼 한번 오늘 잘 봐가지고 팔아봅시다. 이제 아빠 테오랄, 그래도 테오랄이야, 여전히. 딴 거 사는 건 아니니까.
음.
그래, 알았어, 테오랄.
알았어.
오래, 오래 기다리셨어, 이번에.
그래.
그래도 30% 수익 그래도 받네.
그래.
또 놔두면은 또 이제 또 좀 더 잘 올라가겠지? 응. 아빠 구독, 좋아요 한번 해봐.
구독 좋습니다. 할.
<laughs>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.
구독 좋습니다.